롯데리아. 아, 잘 어울리냐.
갑시다. 가자, 가자.
야, 그, 야, 야, 은수야, 그 롯데리아 하지마. 그 존나 웃기다.
뭐, 우리 이거 했던 거 아니야?
아, 맞네. 아, 뭐야.
나무 판자 세 개를 각자 구해오세요. 이 이빨 뭉치져 있지 말고. 어?
응, 좋게, 좋게.
응, 알겠어. 롯데리아.
좋게, 좋게.
이빨놈의 비치.
응, 애, 응, 애기야. 전선이 다른 무언가가 필요합니다.
벌써 뒤지.
야, 이 띠발 닥쳐. 야, 야, 다 닥쳐. 야, 이 띠발야!
야, 좆됐습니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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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누구야, 너 누구야? 야, 이게!
얘들아, 내가 구하러 왔어.
나도 구하러 왔어.
안녕.
왜 이제 왔어? 왜 이제 왔어?
빨리 와, 빨리. 야, 괴물 왔잖아, 미친 새끼.
야, 근데 뭘, 뭘 달고 온 거야?
아니, 병신 새끼들아.
아, 씨발. 아, 씨발.
내가 열쇠를, 열쇠를
전선 자랐어.
얘들아, 반가워.
주웠다. 야, 이 개새.
<laughs>
아이, 씨발, 야.
야, 뭐, 야, 뭘, 뭘, 뭘 달고 왔어?
야, 잠깐만, 잠깐만, 야, 빨리, 빨리, 빨리.
야, 야. 자, 자, 왼쪽으로 틀어야 된다.
어. 야, 빨리 가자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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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구상이 두 개나 있어. 날 살.
야, 야. 나한테 있어, 나한테 있어, 나한테 있어. 걱정 no no해.
나한테 있어, 씨발.
어, 씨, 나한테 있잖아, 개새끼야.
어, 씨발, 이 새끼.
아, 씨발 새끼야.
<laughs>
몰라.
예예예예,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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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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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봐, 야, 딱 봐.
어? 아이, 씨발.
멈췄어, 야, 멈췄어.
어머.
멈췄어, 내가 벽돌, 씨발.
달리는 중이에요.
뭐야. 파일 찾았어.
살았다.
빨리 살려.
감사해요. 어, 씨발, 어, 씨발, 씨발.
오 씨발, 오 씨발.
응? 뭔 일인데? 야, 얘들아.
도망가야 돼.
얘들아, 딱 봐. 아이.
야, 팔목 조심해, 팔목. 어, 팔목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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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갈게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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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어, 나갈게. 어, 나갈게.
어, 나가, 나가.
<laughs>
어, 어, 나갈게. 어, 나갈게.
어, 나가서 앉아있어. 나가서 앉아있어.
어, 나갈게.
들어오지 마.
어, 안 들어올게, 안 들어올게.
뭐야, 이 개새끼.
어, 갈게, 갈게.
야, 야, 또 던졌어, 또 던졌어, 그냥. 거, 걸어야 돼.
어, 씨발, 좆됐다, 얘들아.
야, 망치 어디다.
사랑했고 사랑했어 너를 그림이 사랑.
뭘. 응, 좆됐어. 못 맞췄어. 어. 시우야, 살려줘, 씨발놈아.
병신아. 왜 나를 살려, 씨발년아!
살려줘, 지랄이에요.
이 개새끼야. 왜 나를 살리냐고.
미안하다. 야, 야, 살려.
어, 뭐야? 뭐야, 이게, 이게, 이게. 뭐야, 이거, 씨, 아이, 씨발, 야광봉이었네, 이거. 한 시간이라.
<laughs> 롯데리아.
롯데리아.
아니, 씨발!
<laughs>
야, 내가 톱이랑 망치로 그냥 병력 있으면 쓸까? 얘들아, 지금 시간, 야, 야, 나 메시아 쓴다? 메시급 드리블. 메시급 아들.
야, 이 새끼 뭐야?
제이, 야, 제이가 대가리가 꺾였는데?
그거 쟤 아니잖아.
누가 봐도 제이, 제이인데? <laughs> 뭐 하는 거야, 장애.
야, 얘들아, 미안하다!
아이씨, 아이, 씹새끼야. <laughs>
토스, 토스, 토스. 야, 야.
쟤, 쟤야, 빨리 가서.
씨발, 뭐야.
어, 탈출했어, 탈출했어, 나가, 나가. 어, 아니, 아니, 사다리가 없네, 얘들아,
진짜야?
야, 이거 뭐야?
좆됐다.
야, 이 씨.
어, 야, 일, 일기 때랑 엔딩이 다른데?
응?
어, 야, 나왔다.
뭐야, 여기?
야, 일기 때랑, 야, 엔딩이 달라.
뭐야?
어?